KT M 모바일 유심 셀프 개통 방법을 소개해 드립니다. 셀프개통 가입하기 클릭. 우선 유심칩 배송 신청을 해야 합니다. 유심 배송 요청 클릭. 일반 유심, NFC 유심, 5G 유심 중에 선택하시고
5G 요금제에 가입하실 분들은 5G 유심 신청하셔야겠죠?
성명, 주민번호 입력하시고 본인 인증해주세요. 본인 명의의 신용카드나 범용 인증서로 인증하시면 됩니다. 저는 현대앱카드 어플로 간단하게 진행했습니다. 유심칩 받으실 배송 정보 입력해주세요. 약관 동의하시고 결제 후 신청 완료 버튼 클릭. 이제 결제까지 완료하시면 끝납니다. 며칠 뒤에 우체국 등기로 유심칩이 배송됐습니다. 나노 유심 규격으로 배송되는데요. 이 부분을 잘 챙겨두세요. 이제 셀프개통 절차를 시작합니다. 셀프개통 가입하기 클릭. LTE 셀프 개통하기 클릭.
5G 가입하실 분은 5G 눌러주세요.
저는 번호 이동으로 진행하겠습니다. 가입하실 요금제 선택해주세요. 약관 동의에 체크해주시고
선택 동의는 해제하셔도 됩니다.
안내사항 체크 후 다음 버튼 클릭. 본인 인증 및 사전 체크 단계입니다. 앞서 유심 배송 신청했을 때와 똑같이 본인 인증해주세요. 집 전화가 없는 분들은 02-123-1234 입력하시면 됩니다. 주소 입력해주시고 부정가입 방지 인증을 합니다. 주민등록증, 운전면허증, 장애인 등록증, 국가유공자증, 외국인 등록증 중 하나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번호이동 정보를 입력합니다. 기존에 사용하던 통신사와 휴대전화번호를 입력하시고 인증 유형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 네 가지 중에 하나로 인증하시면 됩니다. 저는 기존에 요금 납부하던 신용카드 번호로 진행할게요. 그리고 사전동의 요청 버튼을 클릭합니다. 번호이동 하시는 분들은 기존 통신사에 번호이동 사전동의 요청을 해야 합니다. 통신사마다 전화번호가 다른데요. 해당 번호로 전화 거셔서 ARS 안내에 따라 사전동의를 완료해주세요. 다 됐으면 확인 버튼 클릭, 개통 사전체크 확인 버튼 클릭. 이런 안내 팝업이 뜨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확인 누르고 5에서 10분 기다렸다가 다시 개통 사전체크 확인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이메일 주소, 유심번호 입력해주세요. 신청 유심 불러오기 누르시면 됩니다. 명세서 수신 방법, 요금 납부 방법 설정해주세요. 휴대폰 안심 서비스, 부가 서비스 가입하실 분들은 가입하시고 개통 요청 클릭하시면 모든 절차가 마무리됩니다. 마이페이지 가입 정보 조회를 보면 정상 개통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제 유심칩을 단말기에 꽂고 2, 3회 껐다 켜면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